짜자잔! 아, 손 씻어야지.
아, ice cream? 오, 맛있겠다. 먹어도 되겠지? 우와, 빨간색? 오. 새로운 맛인데? 아, 맛있다. 다 먹어버렸네. 어떡하지? 서은이 것 같은데. 짜잔. 우와, 완전 똑같네? 왕수박알? 왕수박알. 오, 우와. 오, 싱크로율 100%?
좀 작아진 것 같은데?
음.
오? 이거 아이스크림인데? 폴라포.
오, 이번엔 포도맛? 역시 포도맛이 맛있구만. 오, <laughs> 재밌네. 아, 오, 맛있다. 어떡하지? 짜잔. 오.
뭔가 작아진 것 같은데?
어, 아이스크림 녹았네.
좀.
오.
예!
어? 음.
이럴 줄 알았어! 두고 보자. 이것도 있나? 예!
아. 음.
Oh no!
오. 아, 근데 서은이한테 좀 미안한데. 어떡하지? 아이스크림 사다 줘야겠다.
예! 난 아이스크림보다 젤리가 더 맛있지롱. <laughs>